8월 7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4절로 26절 말씀, 요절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손과 발의 사랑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닭이 먼저인가 계란이 먼저인가라는 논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런 이야기는 한가한 사람들의 말장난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행함이 먼저인가 믿음이 먼저인가에 대한 논쟁은 실없는 말장난이 아닌 믿음에 관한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고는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묻습니다. 베드로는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진리의 말씀은 우리를 회개하도록 하여 인생의 방향을 바꾸게 합니다. 즉, 이전에 살던 삶의 방식과 행동을 버리고 거듭난 삶의 방식과 행동으로 향하는 것이 믿음에 이르는 참된 회개입니다. 야고보서는 헐벗은 형제 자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입을 것을 주는 것이 믿음의 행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여 믿음으로 변화받은 성도는 생활에서 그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의 변화까지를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특히 우리 물질관에 잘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이든 돈을 사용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그 사람의 가치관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돈은 어떤 곳에 어떻게 사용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물질로 어려운 형제를 돕는 일은 참으로 당연한 믿음의 행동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손과 발로 사랑을 실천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